니체는 말한다. 전 유럽을 통틀어 이 책보다 더 분명한 인생 지침서는 일찍이 없었다. 쇼펜하우어는 말한다. 친구처럼 당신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주는 책이다. 첫 번째, 세상을 사는 지혜의 기술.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마라. 지나간 일에 연연해하지 마라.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흘러간 일에 연연해하지 않는다. 반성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은 현명한 일이지만 과거에 사로잡혀 앞으로 해야 할 일을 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역사상 과거에 얽매여 고민하느라 시간을 낭비한 위인은 없었다. 신중하다는 것과 고민이 많다는 것은 분명히 구분되어야 한다. 신중한 사람은 자신의 장단점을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데 비해 고민하는 사람은 자신에게 벅찬 문제를 골라놓고는 해법을 찾지 못해 끙끙 앓는다. 일단 지나간 일은 어떻게 해도 원상태로 되돌려 놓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이미 저지른 잘못에서 무엇을 배울까를 생각하라. 한 번의 실수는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받아들일 수 있지만 두 번, 세 번 반복되면 그것은 실수가 아니라 무능력이다. 뿌린 대로 거둔다. 미움에는 용서만 한 약이 없다. 미움이라는 이름의 독에는 용서만한 약이 없다. 증오심을 마음에 오래 담고 있으면 자기 자신에게도 손해다. 아무리 깊숙이 감추어 놓고 있다고 해도 원망하는 마음은 썩는 냄새를 피우기 때문이다. 실수를 감춰라. 세상의 평판은 바른 행동을 했다고 해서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눈에 띄는 영역에서 얼마나 멋지게 보이느냐에 달려있다. 높은 지위에 오를수록 실수를 감추는 자세가 필요하다. 위대한 사람을 끌어내리는 것은 대중의 입방아에서 시작된다. 가능하다면 자신까지도 속여라. 자신의 실수를 마음속으로라도 인정하고 있으면 부지불식간에 입을 통해 새어나오게 마련이다. 실수를 남에게 드러내지 않는 것은 지혜로운 사람이 반드시 가져야 할 능력 중 하나다. 능력 밖의 동정을 베풀지 마라. 지혜로운 사람은 허세를 부리지 않으며 실속을 차릴 줄 안다. 내 손안의 새 한 마리가 숲에 사는 새 수백 마리보다 더 가치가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에게 득이 되는 일을 하고 손해볼 일은 남에게 돌린다. 여럿이 앉은 식탁에서 체면을 차리느라 음식을 계속 사양하다 보면 배가 고파지게 마련이다. 당장 여유가 없는데 자신의 능력을 넘어선 동정을 베풀지는 마라. 가진 것이 많아지면 자연스레 주위를 돌아볼 여유가 생긴다. 두 번째, 도전과 성공을 위한 기술.
결정은 주의 깊게 하고 실행은 단호하게 하라. 지혜로운 사람은 결정을 내릴 때 조심스럽지만 마음을 정하면 그 신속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다. 신속함이야말로 행운을 불러다주는 부적이다. 오늘 결정 내린 일은 결코 내일로 미루지 마라. 고민은 주의 깊게 천천히 하되 실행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단호하게 하라. 자신에 대한 확신은 역경을 극복하는 원동력이다. 매우 난처한 순간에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기대하기가 힘든 법이다. 그럴 때 친구가 되어주는 유일한 것은 자신의 강인한 배짱이다. 자신을 믿어라. 정신을 집중하고 온몸으로 버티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짜내라. 자신에 대한 확신이야말로 역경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의 고통은 무척 쓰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그 안에서 더 큰 도약의 발판을 마련한다. 당장의 괴로움을 견뎌내면 언젠가는 반드시 인내의 열매가 되돌아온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최악의 상황을 이겨내면 어떤 일이든 도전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라. 좋은 일은 직접 하고 굳은 일은 아랫사람을 내세워라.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일을 찾아 직접 주재하라. 그러나 불쾌하게 만드는 일은 아랫사람에게 책임을 맡겨라. 이것은 불후의 명성을 얻은 왕들의 지혜다. 대중의 호의를 얻으면서도 비난의 화살을 피하는 것은 무척 어려운 일이다. 훌륭한 일은 직접 실천함으로써 그 기쁨을 누리고 추악한 일은 가급적 다른 사람을 내세우는 기지를 발휘하라. 세 번째, 관계를 위한 지혜의 기술. 주변인의 요구를 한 번에 들어주지 마라. 사람들이 당신을 의지하게 하되 그들의 요구를 한 번에 들어주지는 마라. 오아시스는 목을 축이고 나면 필요가 없어지며 과즙을 쥐어짜는 오렌지는 버려진다. 의지하는 마음을 갖지 않은 사람들은 더 이상 당신을 존경하지도 예의 바르게 대하지도 않는다. 남들이 당신을 계속 믿고 따르게 하기 위해서는 상대의 요구사항을 조금씩 베풀어라. 이것은 오랜 경험을 통해 확인된 사실이다. 자신에 대한 환상을 갖게 하라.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전부 행동으로 드러내고 다녀서는 안 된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을 알리면서도 자신의 생각은 전부 헤아릴 수 없게 만든다. 그래서 아무도 지혜로운 사람의 능력이 어디까지인지 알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다. 손바닥을 들여다보듯 훤히 자신의 능력을 알리고 다닌다면 기대하고 바랄 여지가 어디에 있겠는가. 자신을 드러내는 일은 그만큼 실망의 단초를 제공하는 행동일 뿐이다. 남들에게 적절한 환상을 심어주면 좋은 평판과 높은 명성을 얻는 데 도움이 된다.
중상은 돌고 돌아 자신을 맞힌다. 다른 사람의 잘못을 캐내지도 여기저기 소문내고 다지니도 마라. 말과 비방으로 상처받은 사람들은 복수할 기회를 호시탐탐 노린다. 남에게 원망을 살 만한 일은 시작도 하지 마라. 무력과 술수에 능한 사람은 잘 나가는 동안에는 친구가 많은 것 같지만 일단 내리막길에 들어서면 끝까지 몰리게 마련이다. 대중의 소문에 민감해서 가치를 잃었다고 생각되는 사람에게는 절대 관용을 베풀지 않는다. 중상을 일삼고 다니는 것은 불신의 늪에 자신의 발을 담그는 것과 같은 일이다. 중상은 돌고 돌아 자신을 맞히는 화살이기 때문이다. 포도주와 친구는 오래될수록 좋다. 우정은 살아가는 힘이 되어준다. 친구가 없는 삶은 버려진 황무지와 같이 척박한 인생이 되게 마련이다. 부족해 보이더라도 한결같은 지지를 보내줄 수 있는 사람을 친구로 삼아라. 술과 마찬가지로 우정도 오래 묵을수록 훌륭한 향기를 머금는다. 남들의 호의는 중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만 써라. 호의는 도토리를 잔뜩 쌓아둔 다람쥐의 보금자리와 같다. 배가 고프다고 미리 도토리를 야금야금 꺼내 먹은 다람쥐는 막상 혹한이 찾아오면 더 이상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는다. 마찬가지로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일까지 도움을 받으려고 칭얼대는 사람은 정작 혼자 힘으로 이겨내기 어려운 역경이 닥쳤을 때 남들의 외면 속에서 쓸쓸히 무대를 떠나게 된다. 남들의 호의는 매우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써라. 물건은 없으면 사들이면 되지만 남의 호의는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잊지 마라. 마음 한켠에 깊은 구덩이를 파놓고 모든 비밀을 묻어둬라. 말수가 적다는 것은 지혜로움의 표지이며 침묵은 자신의 마음을 조절할 수 있는 자가 가지는 특별한 재능이다. 마음 한구석에 모든 비밀을 깊이 묻어두는 사람은 참다운 승리자가 될 것이다. 교활하고 사악한 사람은 남의 비밀을 자신을 위해 사용한다. 그들은 상대방의 비밀을 알아내려고 화려한 수사로 칭찬하기도 하고 비난하거나 빈정거리는 것도 서슴지 않는다. 그럴 때 먹잇감이 될 만한 재료를 준비해 던져줌으로써 가장 중요한 비밀을 숨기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 하는 처신이다. 별 볼 일 없는 것을 조심스럽게 내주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절대 말하지 마라. 아무리 친한 친구에게라도 약점을 털어놓지 마라. 친구와 교분을 나눌 때에는 언젠가 크게 싸우고 가장 상대하기 힘든 적이 될 수도 있음을 기억해두라. 피를 나눈 형제끼리도 이권을 위해 서로 소송을 벌이는 세상에서 우정이 깨져 적이 되는 일은 흔하다. 그즉 우정은 변치 않을 거라고 굳게 믿고 약점을 몽땅 털어놓지 마라.
약점을 공유하면 결속을 강화하기도 하지만 밀월 관계가 끝나면 화를 불러올 수도 있다. 친구가 냉헌한 적이 되었을 때는 단호히 응징할 필요가 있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 용서를 베풀 수 있는 아량도 품고 있어야 한다. 남의 눈에서 눈물을 흘리게 하는 사람은 언젠가 자기 눈에서 피눈물을 흘리게 되는 것이 세상 돌아가는 방식임을 잊지 마라. 세련된 매너는 주변인들에게 호감을 산다. 예의 바르게 대하면 상대방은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갖게 되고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준다. 반대로 옮은 행동일지라도 예의를 차리지 않으면 몰랐던 부분까지도 싸잡혀 비난을 받게 된다. 인간관계에서 형식은 실제로 담고 있는 의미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말이다. 예절 바른 사람은 좋은 말 한마디를 던지는 것만으로도 보온을 받으며 자신이 베푼 선물보다도 더 큰 선물을 얻게 된다. 세련된 예절은 사람을 정복하는 힘이다. 그러나 비열한 자들에게는 단호해야 한다. 호의와 애정을 나눠 받고도 남들을 폄하하는 종류의 인간들에게까지 예의 바르게 대할 이유는 없다. 네 번째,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기술. 일하는 방식에 변화를 줘라. 자신의 속셈을 남에게 들키지 않도록 일하는 방식을 바꿔라. 이것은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효과가 있다. 언제나 본심대로 솔직하게 행동하면 남에게 속아 기선을 빼앗기고 따돌림을 당하고 만다. 한 방향으로 곧게 날아가는 새를 쏘아 떨어뜨리기는 쉽지만 이리저리 방향을 바꾸어 날아다니는 새들을 맞히기는 어려운 법이다. 자신의 능력을 전부 공개하지 마라. 다른 사람의 기대감을 계속 키워나가는 것도 지혜로운 사람이 지켜야 할 덕목 중 하나다. 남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을 개발하라. 언제나 자신이 가진 능력의 한계에 도전하는 것처럼 행동하라. 성실한 사람이 훌륭한 성과를 올릴수록 사람들은 더 대단한 것을 기대하게 마련이다. 다만 자신이 쥐고 있는 패를 전부 공개하지는 마라. 숨겨진 카드 한 장이 위대한 사람과 평범한 사람을 가른다. 다른 사람들의 기대를 키우는 방법을 알면 명성과 평판은 자연스레 올라가게 되어 있다. 격정에 휘말리지 말고 감정을 조절하라. 지식이 풍부하면 거칠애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듯이 지혜가 쌓이고 능력이 나아질수록 마음고생도 많아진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에게 예의를 갖추어 대하는 상대일수록 쉽게 성격을 드러낸다. 그러나 억지를 쓰는 상대에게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면 똑같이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것이다. 작정하고 기분을 상하게 만들려고 덤벼드는 사람에게 흐트러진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인정하는 행동이다. 격정에 휘말려들지 않도록 감정을 조절하라. 감정의 격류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을 알면 불운이 닥쳐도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다.
자신이 남에게 곧잘 화를 내는 것 같다면 자신과 마주 앉아 어디까지 자신을 이겨낼 수 있는지 성찰해 볼 필요가 있다. 말은 간단하고 격의 없이, 그러나 신중하게 하라. 지혜로운 사람에게 말 잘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지 묻는다면 아무런 기술도 필요 없다고 답할 것이다. 대화란 친구와의 대화처럼 편해야 한다. 상대에 대해 자꾸 캐고 들어가려는 식의 대화라든지 또는 상대와 거리가 먼 이야기를 필요 이상으로 한다면 상대의 마음에 벽을 쌓게 하는 것과 같다. 사려 깊은 사람은 간결하고 명확한 언어로 지루하게 하지 않으며 신경을 거스를 만한 일에 대해서는 굳게 입을 다무는 신중함을 지닌다. 좋은 평판을 듣도록 노력하라. 사람들로부터 교활하다는 소리를 듣지 않도록 조심하라. 비록 세상을 살아가면서 남을 속이지 않고서는 살기가 어렵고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없을지라도 말이다. 양심을 속이고 남에게 피해를 끼치면서 사는 것보다는 분별력을 가지고 사는 편이 낫다. 그래야 마음이 편한 법이다. 경제적으로 다소 힘들더라도 건전하고 확고한 신념을 지켜감으로써 존경받으며 살아가는 게 지혜롭게 사는 방법이다. 평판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라나기 때문이다. 앞의 내용은 발타자르 그라시안이 지은 지혜의 기술의 일부분이다. 지혜의 기술은 출판 후 금서로 지정되었다. 또한 발타자르 그라시안에게 저술활동을 하지 말라는 경고가 내려졌다. 당시 지배층들은 지혜의 기술 내용을 대중들에게 알리고 싶지 않았을 것이다. 지혜를 끊임없이 갈구하라. 내면을 다듬는 것을 멈추지 말아라. 이 책의 내용을 모르는 사람은 알고 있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 또한 이 책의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은 실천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 아무리 좋은 글을 읽었다고 할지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나의 것이 되지 않는다. 지혜는 읽고 행동하는 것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이다.